이천십 년 그쯤 해가지고 중국에서 고객들이 되게 많이 온 적이 있어요. 성형수술 받으러. 강남에 돌아다니시면은 붕대 같은 거 감고 돌아다니시는 외국인들 많이 보셨을 텐데, 그만큼 이제 한국의 성형수술 수준이 세계적인 수준이거든요. 인터넷 보다가 갑자기 이제 뉴스를 봤는데 한국에 피부 미용 시술하러 외국에서 많이 온다고 해가지고, 안 그래도 제가 듣기로는 피부과 같은 데서 외국 손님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얘기해 보러 나왔습니다. 한국의 대중문화 케이팝 유명해져 가지고 블랙핑크나 비티에스처럼 나라의 <laughs> 보배님들이 많이 활동해 주셔서 한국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게 됐고, 특히 케이뷰티, 외국 분들이 한국에 왔을 때 관광 코스처럼 피부 시술 하나 받고 가는 이런 게 좀 유행처럼 퍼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비용이 외국 현지에서 받는 것보다 좀 저렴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턱 보톡스 같은 게 뭐 오백에서 팔백 달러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돈으로 뭐 거의 한 백만 원 가까이 육박하는데, 한국에서는 요즘 턱 보톡스를 백만 원 받는 데가 아마 거의 드물 것 같거든요. 상당히 저렴한 비용에, 그렇다고 저렴하다고 결과나 효과가 떨어지지 않으니까 그런데 매력을 느껴서 많이들 찾아오시는 것 같습니다. 어, 네, 당연히 있고요. 해외 고객이 많이 오신다고 클리닉들도 엄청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쟁이 돼가지고 다들 인테리어랑 광고에만 비용을 지출하는 그런 병원들도 꽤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경쟁 심하다 보니까 가격도 막 서로 이제 다운시켜 가지고 치킨 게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이제 매출은 높은데 순익은 많이 안 남는 그런 구조가 돼버려서 상당히 좀 문제가 있다고 들었고, 이런 부분들은 경쟁이나 마케팅이나 인테리어에 신경을 물론 쓰긴 써야 되지만 그런 것뿐만 아니라 제일 중요한 거는 환자 만족도나 결과인데, 그런데 좀 더 집중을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 어쨌든 경제적인 측면에서 접근했을 때 가격이 낮아지면 환자들을 많이 봐야 되겠죠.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좀 대충 할 수밖에 없고 이제 퀄리티 자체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고객들이 한국 시술 받고 만족을 못 하셨을 경우에 한국에 대한 이미지도 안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해외 분들이 한국에 우리 병원 찾아주는 게 정말 모래에서 바늘 찾기처럼 쉽지 않은데, 그렇게 오신 것 자체가 되게 고마운 일이고 그거에 대해서 좀 책임감을 가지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분들이 만족을 하셔야지 저희 병원에 받은 인상이 쌓이면은 이제 한국에 대한 인상과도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책임감을 갖고 진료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요즘 피부 시술을 받으러 외국 고객들이 많이 오신다는 그런 내용에 관해서 왜 그렇게 오시는지, 또 우리 한국의 경쟁력은 뭔지, 또 문제점은 뭔지 말씀을 드렸고요. 저희 일치성형외과도 외국 고객분들께 책임감을 갖고 열심히 진료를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